안녕하세요. Speed라는 단어 다들 정말 익숙하시죠? 그런데요, 이게 그냥 빠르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속도와 관련된 영어 표현들에는 아주 섬세한 뉘앙스들이 숨어 있어요. 오늘 바로 그 미묘한 차이들을 제가 하나하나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화면에 질문 하나 보이시죠? Speeding up과 picking up speed. 이 둘의 진짜 차이점이 뭘까요? 혹시 바로 대답하기 좀 망설여지시나요? 괜찮습니다. 사실 바로 이런 미묘한 차이를 제대로 알아야 영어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고 또 정확해지는 거거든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먼저 스피드의 기본 개념부터 잡고 그 다음엔 속도를 어떻게 높이는지, 또 아주 빠른 속도는 어떻게 묘사하는지, 그리고 속도를 제어하는 표현들까지 쭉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좀 특별한 상황에서 쓰이는 경우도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파트입니다. 스피드의 핵심 개념. 뭐든지 기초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단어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겠습니다.
네, speed. 우리가 정말 제일 흔하게 쓰는 단어죠. 이게 그냥 뭐 자동차가 얼마나 빨리 달리냐 이런 물리적인 속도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정보가 퍼지는 속도라던가 프로젝트 진행 속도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그 빠르기 자체, 다시 말해 비율, rate를 의미하는 거죠.
자, 이 표 한번 잘 봐주세요. 진짜 중요한 차이점이 여기 다 있거든요. 먼저 스피드. 이건 그냥 얼마나 빠른지, 그러니까 크기만 얘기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런데 두 번째, Velocity. 이건 좀 달라요. 과학, 특히 물리에서 많이 쓰는데 속도에다가 방향까지 포함된 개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Pace. 이건 우리가 걷거나 일할 때 그 꾸준한 리듬 있죠? 그런 느낌에 더 가까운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속도를 높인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로 넘어가 볼게요. 특히 바로 다음에 나올 두 표현, 이 둘의 미묘한 차이를 아는 게 이번 파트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speed up이랑 pick up speed, 뭐가 다를까요? Speed up은요, 누군가가 의도를 가지고 어떤 과정의 속도를 높이는 행위 자체를 말해요. 반면에 pick up speed는 뭔가 좀 느리거나 멈춰 있던 상태에서 점점 속도가 붙는 그 과정을 그리는 느낌이에요. 비유하자면 멈춰있던 기차가 스르륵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점점 속력을 얻는 바로 그런 이미지죠.
역시 예문으로 보면 느낌이 확 오겠죠. 제가 화면에 있는 문장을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We need to speed up the decision-making process to stay competitive. 우리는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의사결정 과정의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이건 딱 봐도 의도적인 행동이죠? 자, 다음 문장도 볼게요. The economy began to pick up speed after the new policies were implemented. 새 정책들이 시행된 후 경제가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어때요? 점진적으로 상황이 나아지는 걸 묘사하죠. 이제 이 둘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시죠? 자, 이번에는 정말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묘사하는 표현들을 좀 볼게요. 그냥 fast 한 단어로는 좀 부족하다, 아쉽다 싶을 때 쓸 수 있는 아주 멋진 표현들이에요. 먼저 high speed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고속이란 뜻이죠. 보통 평균보다 훨씬 빠르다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화면에 있는 예문 한번 같이 볼까요? The new high-speed train connects the two cities in under an hour. 새로운 고속 열차는 두 도시를 1시간 이내에 연결합니다. 우리나라의 KTX 같은 걸 생각하면 딱이죠. 와, 여기 재밌는 표현 세 가지가 있네요. 다 최고 속도를 말하는 것 같지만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자, 표를 보시면 첫 번째, at full speed. 이건 가능한 최대치로, 전속력으로라는 뜻이에요. 예문처럼 공장의 모든 라인을 풀가동하는 그런 느낌이죠. 두 번째, breakneck speed. 이건 이름부터 좀 무섭죠? 목이 부러질 듯한 속도라는 건데 정말 위험할 정도로 빠르다는 걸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speed of light. 광속이죠. 이건 물리적으로 가장 빠른 속도이기도 하지만 예문에서처럼 나쁜 소문이 순식간에 퍼져나갈 때 같은 비유적인 표현으로도 정말 많이 써요. 자, 무작정 빨리 달리기만 할 순 없겠죠. 속도를 내는 것만큼이나 이걸 잘 조절하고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이번 파트에서는 바로 이 속도를 관리하는 것과 관련된 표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speed limit. 이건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표현이죠. 도로에서 안전을 위해서 법으로 딱 정해놓은 제한 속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법, 규칙, 안전 이런 단어들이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표현이에요. 그럼 예문으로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You must adhere to the speed limit to ensure the safety of pedestrians. 보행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제한 속도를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그쵸? 꼭 지켜야 하는 규칙이죠. 반면에 이런 안타까운 경우도 있겠죠. He received a ticket for driving way over the speed limit. 그는 제한 속도를 한참 넘어서 운전하다가 과속 딱지를 받았습니다.
다음은 constant speed입니다. Constant가 일정한이라는 뜻이니까 이건 말 그대로 속도의 변화가 없는 상태, 즉 일정한 속도나 등속을 의미해요. 주로 좀 과학적인 상황이나 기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어떻게 꾸준하고 변함없는 움직임을 나타내는지 예문으로 바로 확인해 보죠. 첫 번째 문장이에요. The car traveled at a constant speed on the straight highway. 그 차는 직선 고속도로에서 일정한 속도로 달렸습니다. 마치 cruise control 켠 것처럼요. 또 다른 예시도 볼까요? The conveyor belt moves at a constant speed. 컨베이어 벨트는 일정한 속도로 움직입니다. 네, 바로 이런 느낌이죠. 자, 벌써 마지막 섹션이네요. 이번에는 speed라는 단어가 단순히 물리적인 빠르기가 아니라 조금 더 특별하거나 비유적인 의미로 쓰이는 재미있는 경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peed reading입니다. 이건 그냥 책을 빨리 읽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게 핵심이 아니고 빠른 속도로 읽으면서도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내는 고도의 기술, 바로 속독을 의미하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떤 상황에서 유용할까요? 예문을 한번 같이 보시죠. Mastering speed reading is useful for researchers who must review many documents. 수많은 문서를 검토해야 하는 연구원들에게 속독을 마스터하는 것은 유용합니다. 그렇죠. 정말 필요한 능력이겠네요.
자, 다음은 speed bump입니다. 이건 문자 그대로의 의미는 아주 쉬워요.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도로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있죠? 바로 그 과속 방지턱을 말합니다. 속도를 줄이게 만드는 물리적인 구조물이죠.
그런데 이 단어의 진짜 묘미는 바로 비유적인 의미에 있어요. 혹시 어떤 뜻일지 감이 오시나요? 과속 방지턱이 차의 속도를 잠시 늦추잖아요. 그것처럼 어떤 일의 진행을 잠시 늦추거나 방해하는 작은 문제 또는 사소한 장애물을 의미할 때 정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이 비유적인 쓰임새 예문으로 확인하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project hit a speed bump due to a lack of funding. 그 프로젝트는 자금 부족 때문에 난관에 부딪혔다. 여기서 speed bump는 프로젝트를 잠시 주춤하게 만든 문제인 거죠. 다음 문장도 한번 볼까요? It's just a speed bump. We can overcome it easily. 이건 그냥 작은 문제일 뿐이야. 우리 쉽게 극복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어떠셨어요? 똑같이 속도에 대한 이야기인데도 정말 다양한 뉘앙스가 숨어 있었죠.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 이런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고 또 직접 써보려고 노력할 때 여러분의 영어가 정말 한 단계 더 정교해지고 자연스러워지는 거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는 정말 high speed, 빠른 속도에 집착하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서 만났던 speed bump, 그 과속 방지턱들이 사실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던 적은 없었나요? 우리를 잠시 멈추게 하고 주변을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순간들이요. 오늘 배운 표현들과 함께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